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버찌 방사선 삼 회차.
삼 일.
그래도 어떻게 삼 회까지 왔네? 그치? 또 심장이 막, 막, 고항, 고항 막 이래.
너 바운스 바운스 그래요?
바운스 바운스 아니야. 막 누가 쥐어짜.
아 진짜?
근데 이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강태는 배 아파서 저만 먼저 밥 먹으면서 갈게요. 배고파서 지금 토할 것 같아. 아, 근데 지금까지 잘 버텨주긴 했는데 열다섯 번 끝나고 그리고 이제 삼 개월 동안 지켜봐야 되거든요. 방사선의 치료에 효과가 있는지가 삼, 사선, 삼 개월 동안 차근차근 차근 이렇게 나온대요. 그게. 그래서 그 삼 개월, 지금으로부터 한 삼, 사 개월은 내가 똥줄 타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옆에 여기는 우리 다인님이 주무시고 계시고.
약 일 킬로미터 앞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
뭔데? 주먹밥이야?
응.
여기는 대군의 경비가 지키는
음.
맛있어?
음.
의령시입니다.
맛있어?
근데 <clears throat> 내가 생각해봤어. 버찌가 이제 방사선 치료를 해서 생명 연장이 됐어. 근데 얘가 거동을 못하, 못해서 똥오줌을 받아야 돼, 내가. 근데 난 그래도 너무 좋을 것 같아.
당연히 좋지. 옆에 있는 자체가 좋지.
응. 지금 버찌 빨리 태어나면 해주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때?
괜찮은데 눈?
버찌 좀 훨씬 낫대.
어.
버찌 빨리 가자.
눈부시다. 빨리 타야겠다.
응, 버찌 빨리 가자.
버찌! 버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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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 버찌야!
<laughs> 아 이뻐라.
이거 눈 땡그래졌다.
빨리 가자.
아, 출발 출발. 가자.
오늘 왜 이렇게 또 조금 더 훨씬 낫네, 뭔가. 그치? 아, 이대로 쭉쭉쭉 가자, 버찌. 오늘도 잘하고 오자, 내 강아지. 버찌 잘하고 왔어요. 근데 여러분, 어, 이렇게 상태가 좋아진다 해도 지금 위치해 있는 종양 자체가 호흡을 담당해서 진짜 촛불 꺼지듯이 갑자기 이제 그 전원 버튼이 꺼진다고 해야 되나?
할아버지가 더
기분이 조금 안 좋긴 해요. 그 얘기를 또 들어서. 좀 속상한 거지, 나는 그냥 또. 근데 그래도 지금 버찌 너무 잘 견디고 있, 있지 않아요? 버찌는 지금 퇴원을 아, 조심스럽지만 해도 된다는 가정이 조금 나와서 아, 그걸 고민 중이에요, 지금 계속. 단기 퇴원, 단기 퇴원. 그럼 우선 이제 병원 가서 정확히 퇴원이 되나 안 되나 한 번 더 상의해 볼게요.
여러분, 버찌는 고민하다가 단기 퇴원으로 집을 데리고 왔거든요. 여기 지금 집이에요. 강태가 버찌 다칠까봐 유모차에다가 배변 패드로 푹신푹신하게 다 둘러놨어. 버찌가 박아도 안 아프게. 어, 내일은 아마 버찌랑 저랑 같이 출근을 해서 제가 다 케어할 것 같아요. 일할 때 데리고 가서 밥도 먹이고 약도 먹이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 버찌는 지금 가게에 따라왔거든요. 저 보여? 저 틈으로 구경한다? 귀여워 죽겠어. 그 방사선 삼 회차 다음 날이다, 오늘이. 아, 예뻐. 저는 오전 미용 끝나고 밥을 먹어요. 버찌가 내 눈에 있으니까 밥이 또 들어가나 봐. 이렇게 그물망 사이로 버찌 숨 쉬는 걸 확인해요. 버찌가 단기 퇴원인데 뭐 다시 입원 못 시킬 것 같아. 내 옆에 이렇게 두는 게 이렇게 마음 편한데. 다니답이 안 데리고 오려고 했거든? 버찌만 집중적으로 보려고. 근데 아침에 하도 뭐라 해가지고 데리고 왔네. 하도 뭐라 해서. 다니 일로 와. 다니 하우스. 하우스. 그렇지. 다니 하우스. 그렇지. 앉아. 앉아. 어, 딱 좋아, 딱 좋아. <laughs> 딱 좋아. 얘 왜 이렇게 똑똑해? 구경해? <laughs> 귀여워. 넌 뭐야? <laughs> 일 층, 이 층. 버찌야. 버찌 맘마타임이에요, 맘마타임. 아휴. 이 처방식 사료예요, 처방식 사료. 버찌도 맘 편히 밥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 이렇게 쥐똥만 아픈. 그리고 이건 내가 지금 가져왔는데 이거는 유산균이랑 간 보조제. 기다려. 엄마 잡아줄게. 엄마 잡아줄게. 엄마 잡아줄게. 뭐야, 이게 뭐야? 방금 봤어? 뛰, 뛰어가는 거? 어, 고마워. 어, 너무 잘 먹잖아. 근데 버찌야, 너 어제 오줌을 한 시간에 한 번씩 싸더라. 나 새벽 내내 나 진짜 눈에서 피 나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하냐면은, 버찌 걸어봐. 이걸 하고 싶어해. 이렇게 걷다가 싸고 싶어해. 넘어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데리고 다니는 거야. 지금 버찌 산책하는 거예요, 여러분. 싸. 알약 하나 먹었다. 아홉 시 하나 먹으면 이제 다음날 아침에 먹으면 끝이지롱. 옳지.
와우. 옳지. 와, 똥, 똥도 이뻐, 똥도 이뻐. 버찌는 내일까지 저희 집에 있다가 편안해 하는 게 내 눈에 너무 보이기 때문에 집에서 재우는 방향이 어떨까 싶어서 그건 내일 상의해 볼 거예요.
너 신고.
여러분, 여기는 한강이란 곳이야. 여기 서울이야, 서울. 여러분, 버찌는 이제 사 차고, 지금 버찌는 이제 퇴원해 있어가지고 조금 제가 마음이 좀 나아요. 이제 버찌가 입원 치료를 원래 해야 되는데 집에서 케어를 하고 싶다고 이제 말씀드리고 입원 치료를 빼는 대신에 세 시간 일찍 와서 버찌는 수액 처치랑 감압 처치를 받고 들어갈 거예요. 정말 좋으면은 지금 조금 암세포를 건들 수도 있대. 그 방사선의 효과가.
아, 진짜?
어, 조금. 강태야, 버찌 마취 잘 깼대.
진짜?
야, 너도 혹시 마취했다 깬 거야?
음, 버찌랑 꿈에서 만나고 왔어.
강태가 한 시간 반밖에 못 잤대. 그래서 지금 쟤도 제정신이 아니야.
음, 어,
버찌 사경도 좀 괜찮아졌다 말씀하시더라고.
음,
못 꺾인 게. 여러분, 사경이 못 꺾임이래, 못 꺾임.
음,
방사선이 암세포를 괴롭히기 전에는 염증 수치 이런 거를 약으로 조절해야 되잖아.
음,
근데 그동안 이제 해가지고 방사선하고 이제 치료 효과 나올 때 조금 약을 조정하고 이런 식으로 가나 봐.
음, 아, 다행이다.
응.
잘할 것 같아.
잘했으면 좋겠어.
잘하지, 버찌는. 어, 왔어? 버찌 오늘 어떻대? 뭐 잘 끝났대?
어, 이제 마취는 조금 천천히 깨는데 먹는 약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조금 높아서.
음, 다이 아빠랑 여기 인사하지 맨날 백미러로, 아, 사이드, 백미러 맞나?
굉장히
백미러로. 어.
귀여워.
응. 집에 와서 맛있는 거 줄게.
너 얘기.
안녕. 우와, 눈 동그란. 어머, 버찌야? 버찌? 버찌, 버찌? 어, 무시해. 어.
<laughs> 응, 아빠 무시.
가자. 응.
여러분, 버찌 집에 왔어요. <laughs> 귀여워. 어이야, 내 새끼. 왜 얘는 얼굴이 진짜 애기 아니야? 아유, 우리 버찌. 오늘 방사선 사 회차.
오늘 되게 많이 한 것 같던데.
우와, 뒷발 긁어요. 다혜도 목욕도 다 하고 씻겨놨어요. 이 팀은 안녕. 아이고, 아이고, 봐봐. 지가 이렇게 힘들지만 몸을 이렇게 가눠서 해요. 자리도 바꾸고, 내가 이제 잘 때는 위험해서 유모차에 넣고 자거든요. 근데 얘가 새벽에 많이 깨가지고 바스락거리면 제가 일어나서 오줌 뉘거든요. 그리고 한 여섯 시쯤이면은 이제 제가 일어나서 준비할 시간이 조금. 야, 큰일 났다. 이다 이제 말하기 시작해가지고. 왜 우리 이제 방송 못하겠다, 얘 때문에. <laughs>
에 한숨 자고 일어났는데 말이 더 늘었어.
어, 야, 너 말 너무 많잖아. 엄마 말도 못하게.
사랑, 사랑해.
어쨌든 여러분, 새벽 여섯 시부터는 제가 버찌랑 같이 옆에서 같이 자거든요. 그러면은 버찌가 저 옆에 떨어져 있다가도 제 옆으로 와요. 내일은 버찌가 내일은 버찌가 컨디션 회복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그 모레 이제 버찌는 또 오 차지. 오 차를 해야 돼서 내일은 버찌를 쭉쭉쭉 컨디션 올리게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이고 할 거예요.
또 강태 골아 떨어졌네. 근데 이품바 얘 뭐야? 티몬이는 여러분 왜 저기서 손가락을, 넣, 손가락을 넣어서 훔쳐먹을까? 좀 이상한 것 같아. 그 밥통 밑에서 있잖아요. 손가락 넣어서 사료를 훔쳐먹는 거야. 근데 저기 식탁 위에 있거든, 밥그릇이. 사료도 충분히 많고. 원래 조금 불법적인 게 더 재밌고 스릴이 넘쳐. 그러니까 쟤는 불법 행동을 하는 거야, 집에서 살면서. 이 팀은도 저거 한번 잡아가지고 건강검진 하러 가야 되는데, 아, 혹시 미어캣 건강검진 하는 병원 좀 알려주세요. <laughs> 남자 의사 선, 수의사 선생님한테 해야 돼. 여자 수의사 선생님은 물 거야, 분명. 물론 남자도 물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안 물었어. 티몬아, <laughs> 작작해.